할렐루야. 오늘의 성경 통독은 에스더 1장에서 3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에스더 1장의 말씀을 통하여 성도는 노하기를 더디해야 합니다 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의 본문 에스더 1장 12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왕후 와스디가 내시에 전하는 왕명을 쫓아 오기를 싫어하니 왕이 진노하여 중심이 불 붙는 듯하더라. 아멘. 에스더 1장은 아하수에로 왕이 베푼 연회에 불참한 와스디 왕후에 대한 폐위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12절을 보겠습니다. 본문은 와스디가 왕명을 거부한 일로 인하여 왕이 진노하여 중심이 불붙는 듯하였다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중심이 불붙는 듯하였다는 것은 분노가 치밀어 올라 마음을 절제하지 못할 정도로 적개심이 타오른 것을 표현한 것입니다. 이는 왕후의 왕명 거절로 인하여 자신의 권위에 지대한 손상을 입은 아하수에로가 얼마나 크게 분노하였는지를 짐작케 하여 줍니다. 과연 그가 와스디를 사랑하기는 했었는지 의심이 들 정도입니다. 하여튼 이러한 아하수에로의 급한 분노는 상황을 매우 극단적으로 몰아가고 말았습니다. 즉 아하수에로는 와스디를 왕후의 자리에서 폐위하고 만 것입니다. 사실 차분하게 생각하여 보면 와스디의 왕명 거절은 분명 왕에 대하여 무례하게 행한 것이기는 해도 폐위당할 만큼 심각한 잘못은 아니었습니다. 더욱이 여자가 술자리에 참석하는 것은 페르시아의 법도에 어긋나는 일이었습니다. 문제가 있다면 오히려 아하수에로 자신에게 있었습니다. 이는 그가 법도를 무시하고 자기의 만족을 위하여 무리에게 왕후로 하여금 술자리에 참석하도록 명함으로써 왕후의 왕명 거절 사건의 빌미를 제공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아하수에로가 조금만 분노를 자제하고 차분히 생각만 해보았어도 왕후 폐위라는 극단적인 상황에까지는 이르지 않았을 것입니다. 보십시오. 그가 이렇게 불같이 분노하여 왕후를 폐위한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는 분노가 가라앉은 다음에 곧 후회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급한 분노는 이렇게 판단력을 상실케 하여 잘못된 행동을 유발시키고 결국 후회하게 만듭니다. 우리가 흔히 우발적이라 부르는 범죄들을 보면 다 급한 분노에서 비롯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급한 분노로 살인을 하고 폭행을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급한 분노로 살인과 폭행을 저지른 사람은 잠시 후 후회할 때가 오지만 그때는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상황입니다. 성경을 보면 우리는 급한 분노로 실패한 사람 여럿을 만나게 됩니다. 그 중에 제일 안타까운 사람은 아무래도 모세라 할 수 있습니다. 모세는 온유하기 그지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도 단 한 번 급하게 분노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림으로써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급한 분노는 다른 사람은 물론 자기 자신에게도 후회할 일을 만들고 맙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분노하는 것을 매우 경계하고 있습니다. 우선 시편 37편 8절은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라, 불평하여 말라, 행악에 치우칠 뿐이라고 말씀하고 있으며, 욥기 5장 2절은 분노가 미련한 자를 죽이고 시기가 어리석은 자를 멸하느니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또 잠언 14장 17절은 노하기를 속히 하는 자는 어리석은 일을 행하고 악한 계교를 꾀하는 자는 미움을 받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성경은 분노하는 것을 엄히 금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급히 분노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분노할 만한 상황에 처하여도 한 번 더 돌이켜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날마다 자기 마음을 다스림으로 후회 없는 삶을 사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잠언서 16장 32절의 말씀입니다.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성도는 노하기를 더디해야 함을 고백합니다. 아무리 화나는 일이 있더라도 주 안에서 다시 생각해보므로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온유한 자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